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대원화성이라는 종목이에요. 예, 이 종목이 월봉의 모습. 예, 아직은 추세를 깨지 않았고요. 주봉의 모습도 아직은 괜찮아요. 일봉의 모습도 아직은 괜찮긴 한데 오늘의 하락이 좀 커서 그렇긴 한데 한번 요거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월봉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 그 전에 주식은 여러분들 추세예요. 추세. 추세는 제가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 눌림목 공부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속된 장대 양봉이 서, 서며, 서, 서, 만들어져요. 그럼 여기를 하나의 봉으로 만들어서 여기를 고점 절반, 여기 이렇게 그으세요. 여기에 또 절반을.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보통 일 번과 이 번에서는 여러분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리고 삼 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다 치면 흐름을 보는 거예요. 괜찮잖아요. 아직도 괜찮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괜찮죠? 자, 이렇게 이런 식의 추세를 갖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에서는 제가 급반등이 잘 나온다 그랬죠. 삼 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 기준봉은 뭐가 되죠? 내가 여기서 샀다. 천육백 원에 샀다. 그럼 기준봉이 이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거의 절반은 어디예요? 최저 볼 수 있는 게 벌써 이천백 원까지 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기준봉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추세를. 자, 그러면 최근으로 왔어요. 그럼 최근의 기준봉은 뭐죠? 맞아요. 여기서부터 얘가 기준봉이에요. 그러면 이 고점을 긋고 절반, 절반을 그으세요. 지금 이 번은, 이 번 패턴이 사천구백 원 정도 되죠. 그럼 사천구백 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사천구백 원 이렇게 주봉에 긋고요. 주봉에서도 기준봉은 뭐죠? 예, 맞죠. 이렇게 하나의 봉이에요. 그럼 주봉에서는 뭐예요? 삼 번 패턴이 돼버리는 거죠. 예, 눌림목 패턴. 결국은 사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이 정말 중요한 가격이다. 그럼 일봉에다 사천구백 원을 긋습니다. 사천구백 원을 그으세요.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의 흐름 자체는. 그 다음에 보시면 이 번 패턴은 어디예요? 이 정도 되죠. 얼마인지 한번 그어볼까요?
이 정도 되죠. 오천오백 원. 그리고 만약 최종 지지선은 사천이백 원 정도 돼요. 그럼 오천오백 원, 사천이백 원을 일봉에 다 그어볼게요. 오천오백 원, 사천이백 원. 여기는 최종 월봉상 지지해야 되는 자리예요. 이 자리가 자체가. 여기도 보면 지지선이 됐죠. 결국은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이 흐름을 이어가 줘야 되죠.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 지지를 하는 흐름을 해, 이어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여기까지도 하락을 열어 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그러면 분봉에다가 요 세 가지 선을 그어 볼게요. 오천오백 원, 사천구백 원, 오백 원, 사천구백 원. 그쵸? 그 나머지 가격은 안 거질 거예요. 그나마 안 할 것 같아요. 안, 하드 밑이라 안 보일 거예요. 사천이백 원은 여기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여러분 삼십 분 봉을 보셔야 되는데 흐름 자체를 보면 이미 고점에서 신호가 나왔어요. 어떤 신호가 나왔냐면 보시면 계속해서 돌파를 못 하잖아요. 돌파를 하다가 하락하고 돌파하다 하락하고 몇 번이고 나왔죠. 그쵸? 이럴 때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이런 부분이에요. 계속해서 고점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나오지만 분봉에는 정확히 나오잖아요. 계속해서 돌파를 못했다는 게. 그쵸? 그러면서 추세 자체를 어떻게 만들어, 하락으로 만들어 갔어요. 그러면서 어떤 흐름을 또 갖고 갔냐면 보시면 이만큼의 박스권을 만들어 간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또 어떻다? 여기서도 돌파를 하다가 돌파를 하다가 내려가고 또 돌파를 하다 돌파를 하다 내려. 이러면 추세 자체가 점점 점점 이만큼 박스권에서 박스권 자체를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어때요? 여기서도 한번 다시 돌파 시도를 했어요. 여의치 않아요? 한 번도 했어요? 여의치 않으니까 오늘 급락이 나온 거예요. 결국은 여기를 잘 지지를 해주다가 돌파가 확실히 돼야 돼요. 이 오천오백 원에 안착을 하는 흐름이 나와야 뭘 하든 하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추세 전환이 일어나든지 그런 흐름이 나오지, 여기서 또 지지부진하다가는 아까 어떻게 된다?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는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황이 좀 안 좋아요. 상황이 안 좋은 흐름. 전형적으로 패턴 자체가 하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하락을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맞아요. 옆으로 횡보가 나와줘야 돼요. 대원화성이라는 종목이. 그래야지 한 번 더 뭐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이 마련되지. 그렇지 않고 그냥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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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락을 하면 여기까지도 그냥 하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제가 여기를 옆으로 많이 횡보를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오천오백 원으로 안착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다고 보면 되죠. 그러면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횡보를 가다가 이런 윗꼬리 패턴이 한 번씩 나와요. 이렇게 윗꼬리 패턴이 나오는데 이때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수반이 돼요. 뻥하고 한번 윗꼬리 패턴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기서도 보면 적은 것 같지만 봐봐요. 아, 좀 빨리 갈게요. 어디였지? 여기였나? 어, 갑자기 잊어먹었어요. 잠깐만요. 어, 제가 갑자기 보다가 윗꼬리를 잊어, 여긴다. 어, 대충 볼게요, 그냥. 보시면 이렇게 윗꼬리가 나올 때 거래량이 터지는 거예요. 이거는 확실한 윗꼬리는 아닌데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 매물대를 체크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음봉을 깨지 않으면 흐름 자체가 높게 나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 이 부분도 이런 거죠. 이런 거. 여기서 보니까 확 나오죠. 위, 윗꼬리가. 그러면서 어때요? 예, 이 앞에 매물대 체크를 하고 음봉을 몸, 몸통만 안 깨면 돼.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여기 확인하고 여기 때도 윗꼬리도 여기, 이럴 때도 어때요? 굉장히 거래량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래량이 터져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윗꼬리 패턴이 한번 나와줘야 돼. 대신 윗꼬리 패턴이 나올 때 오천오백 원까지 예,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은 좀 추세 자체가 완전히 하방이기 때문에 뭐 아직 월봉에선 괜찮잖아요. 월봉에선 괜찮고 월봉에서 아직 급등 패턴이잖아요. 이렇게 안 가란 법 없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안 가란 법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지금은 지나봐야 아는 거니까. 주봉상도 여기 눌림목 뭐 이렇게 안 가란 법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은 예, 여기서 옆으로 횡보를 해주면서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원화성을 만약에 내가 여기서 물렸다 그러면 확인을 해야 돼요. 저 같으면 오천오백 원 확실히 안착하는 거 확인하고 추가 매수라든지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대기를 하시는 게 나세요. 추세가 불분명하잖아요. 추세 자체가.
만약에 내가 그냥 하락한다고 추가 매수를 했어. 그럼 이렇게 또 떨어지면 또 추가 매수할 거 아니잖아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전환 추세 자체를 돌려줘야 돼요. 이렇게 돌려주는 흐름이 나야 되는데 아직 그런 흐름이 안 나왔기 때문에 기-, 그렇기 위해서는 예, 횡보를 해야 됩니다. 예, 이런 흐름만 잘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대원화성은 좀 보셔야 돼요. 좀 대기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모든 주식은 대응이에요. 대응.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종목을 사실 때 항상 매매 시나리오를 만드셔야 돼요. 네, 손절선, 예, 또 익절선 이런 부분 어디서 추가 매수할지 이런 부분까지 잘 만드시고 대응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대원화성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